자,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 자, 에티오피아에서 people, 사람들은 자, 먹습니다. 음식을 on a common plate. 공동의 접시에서 음식을 먹는데, 사람들은 먹는데 음식을 공동의 접시에서 음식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접시 위에 음식을 두고 여럿이 이제 먹나 봐. 그리고 자, 그 사람들은 또 are expected 예상되어지는데 to eat 자, 먹도록 with their right hand 오른손으로 가지고 먹도록 먹는 거로 예상됩니다. 자, 에티오피아에서 사람들은 음식을 먹어. 공동의 접시에. 그리고 자, they 사람들이 자, 요거 좀 봐둬야 되죠. 자, 그들은 자, 예상이 된 거야. 이 사람들이 예상하는 게 아니고 남들에 의해서 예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are를 쓰고 pp를 써야 돼. 예상이 되는 겁니다. 근데 뭐 하도록? 먹도록, 먹도록. 근데 뭘 가지고 먹도록 예상된다고요? 그들의 right hand니까 오른손을 가지고 먹도록 예상이 되어진다고요. 여기 수동태 문형이라는 거 봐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여기 이제 이것도 원래 자, 잠깐 다시요. 자, expect 이제 명사 목적어 나오고 이게 to동사 원형의 구조였을 거야. 원래 이제 능동으로 한다면. 그런데 이제 이게 수동으로 바뀐 거잖아. 그러면 뭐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 앞으로 온 거란 말이야. 그치? 여기 주어로 이제 명사가 주어로 나서고 여기가 be expected pp가 되고 그다음에 목적격 보어, 원래 얘가 목적격 보어였잖아요. 얘가 그대로 이제 여기 쓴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to동사 원형으로 쓴 거지. 여기 원래 목적격 보어 자리인 거지. 그러니까 to동사 원형 쓴 것까지는 같이 봐두세요. 자, the people 사람들인데 에티오피아의 사람들은 전통을 갖고 있대. 근데 뭐라고 불리는? 구르샤라고 불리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구르샤는 involves 포함을 하는데 feeding 먹여주는 거를 포함한데 one another 서로 서로 by hand 손으로. 자, 여기서 주어는 또 뭐가 주어죠? The people이 주어겠죠? 그 다음에 동사는 뭐가 동사입니까? Have가 동사야. 여기 이제, 에티오피아 보고 여기 has 같은 거 쓰면 돼, 안 돼? 안 돼, 절대로. 여기가 이게 주어. 이건 수식어구잖아. 에티오피아의 사람들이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전통. 어떤 전통이라고요? 이거라고 불리는, 이것도 called입니다. PP로 써야 돼. 자, 요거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당연히 얘도 그러면 앞에 뭐 예를 들어서 주격관계 대명사 플러스 자, 비동사가 포함이 된 거야. 그래서 which is called야. 원래 문장으로 하면 gursha라고 불리는. 또 하나, 자, 요 which는 요게 뭘 받는 관계 대명사 앞에 있는 gursha를 그 이제 gursha라고 불리는 그러한 전통을 갖고 있다 그랬잖아. 그러한 것은 포함을 하는데, 자, 먹여주는 거를 포함한데 서로 서로 손으로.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야. 요게 which가 이제 뭐 앞문장 전체를 받는 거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gursha라고 불리는 그 전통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 gursha라고 불리는 전통이 포함하니까 이걸 단수로 받은 거야. 그래서 뒤에 뭐 붙였? S 붙인 것까지. feeding은 뭐야? 먹여주는 것을. ing 썼습니다. 먹여주는 것을 포함한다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컴마 which인데 보통 이제 컴마 which는 that으로 절대 쓸 수는 없습니다. 컴마가 없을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관계대명사는 who 많이 저기 뭐 which 대신에, 물론 who 대신에 that 써도 상관없지만 which 대신에도 that 쓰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컴마가 있는 경우에는 자, which 대신에 that을 쓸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 자, 그래서 이러한 것은 포함하는데 먹여주는 것, 서로 서로 먹여주는 것을 포함한답니다. 이러한 전통이. 그래서 여기 이제 동사 뒤에 요거 이제 앞에 있는 문장이니까 동사 뒤에 s 붙인 거 단수 취급한 거죠. 문장은. 자, it is common custom. 자, it은 흔한 관습입니다. it은 가주어, 흔한 관습인데 뭐가 흔한 관습이야? feed. 자, 먹여주는 거, others, 다른 사람들, in the group, 그룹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먹여주는 것이 흔한 관습이래. 근데 뭘 가지고? One's right hand. 어떤 사람의 오른손을 가지고, 자, put the rolled injera, 인 둥글게 만, 이게 rolled 한 거죠. 둥글게 만 그 인제라랑 아니면 spoonful of other dishes니까 어떤 이제 한 숟갈의 다른 음식들을 또 다른 사람의 입으로 넣음으로써 오른손을 가지고 그룹에 있는 다른 사람을 먹여주는 것도 흔한 관습입니다. 라고 했어. 자, 이 사람들의 흔한 관습이 뭐라고요? 자, 흔한 관습이야. 자, 뭐가? 자, 요것도, 자, 뭐가 흔한 관습이야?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먹여주는 거. 그룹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먹여주는 게 흔한 관습입니다. 뭘 가지고요? 어떤 사람의, 여기 one's는 어떤 사람의, 뭐, 일반적인 사람의라고 하면 돼. 이 사람의, 뭐야, 오른손으로 그룹에 있는 어떤 사람들 먹여주는 것이 흔한 관습이야. 그런데 방법을 어떻게? by ing 함으로써. 여기서 우리가 이제 put A into B거든요.
그래서 A를 B에 넣다 이렇게 하면 돼. A를 B에 넣다. 그럼 뭐야? 넣음으로써 이제 by ing를 뭐 함으로써니까 자, 이제 그 둥글게 만 인제라랑 아니면 이제 한 숟갈의 다른 음식들, 한 스푼의 다른 음식들을 또 다른 사람의 어떤 입에다가 넣어줌으로써 이렇게 된 거죠. 넣어줌으로써. Another는 여기서 또 다른 사람이다. 그러니까 또 다른 다른 사람의 입에 넣어줌으로써 이렇게 another person's mouth라고 했고요. 자, 그래서 the larger the gursha, 그 굴샤가 더 크면 클수록 우정과 유대감은 더 강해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그 굴샤라는 음식이 이렇게 더 이렇게 크면은 이게 더 크게 이제 말면 우정이 더 강해지고 그렇다라는 얘기네. 자, 그럼 요게 요 문장이 아, 요걸 안 적어놨네. 자, 이거 한번 적어볼게. 자, 원래 요 문장 중요한데, 원래 뭐 as 정도 들어가고, 자, 봐봐. As the 굴샤, 그 다음에 is large, larger, 콤마 찍고, 그 다음에 the 굴샤가 더 클 때, 더 클 때 우정과 유대감은 더 강합니다. 이렇게 된 문장이야. 근데 이제 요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뭐 as 없애고 이 그 동사 뒤에 있는 요 비교급을 강조하고 싶었던 거잖아. 이거만 끄집어낸 거야. 이 부분 동사 뒤 이걸 끄집어낸 거거든. 그래서 끄집어내는데 앞에 the를 붙여서 강조하니까 the larger 쓴 거지. 그쵸? The larger 그 다음에 이제 the 굴샤. 근데 여기 다음에 뭐가 생략이 됐어? is가 생략이 되어 있네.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야. 우정과 그 다음에 유대감은 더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뭡니까? is가 생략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원래 이거니까. 얘도 이제 앞으로 끄집어낸 거니까. 그래서 원래 the be 주동, the be 주동은 주동하면 할수록 주동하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 강조하는 말이니까. 자, 이 제스처. 자, 그것은, 그러한 것은 표현입니다. 표현인데, 자, 뭐의 표현이냐면, hospitality는 뭡니까? 환대의 표현입니다. 환대. 이거 안 적어지네, 갑자기. 자, 이거 일단 여기 안 적어지네. 환대의 표현인데, 자, 여기, 이거 갑자기 왜 안 적어진다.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자, 환대의 표현입니다. 환대의 표현인데, 자, 요거는 자, 만드는 건데 신뢰와 그다음에 사회적 유대감을 만드는 거야. 뭐 사이에? 그러한 사람들 사이에. 근데 음식을 공유하는 그러한 사람들 사이에. 자, 요 문장 중요해요. 뭐라고요? 자, 그러한 것은 어떠한 제스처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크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말아서 주는 거. 이것은 어떠한 제스처인데 뭐의 제스처냐면 환대의 제스처입니다. 자, 이 환대라는 것은 바로 꾸며주는 말이야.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만드는 거야. 요게 이제 요게 단수니까 뒤에 또 s 붙였죠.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니까. 그것은 환대의 제스처는 만드는 건데 신뢰와 그 다음에 사회적인 유대감을 만드는 뭐 사이에? 그러한 사람들 사이에. 근데 sharing은 앞에 있는 또 얘를 꾸며주는 말이거든요. 음식을 공유하는 그러한 사람들 사이에. 자, this feeling, 이러한 감정은 is expressed, 표현이 되어집니다. proverb, 어떠한 속담인데, 자, 그 사람들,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say, 말하는 그러한 속담에 의해서 표현이 되어집니다. 이러한 감정들이 표현이 되어지는데, 자, 뭐라고 했냐면, 그 사람들이야, 먹는, 같은 접시 위에서 먹는 그러한 사람들은, 자, betray, 배반하지 않을 거야. One another, 서로 서로를 배반하지 않을 거다라는 거. 서로 서로를 배반하지 않을 거다 라는 그러한 것입니다. 같이 음식을 먹는 사람은 서로 서로 배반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요거는 여기까지 하고요.